할렐루야. 아, 저, 저, 저는 이제 아, 자주 아, 한 몇 년 된 것 같아요. 우리 선교사님 안지가. 그런데 아, 오늘 이렇게 참 이렇게 오래 앉아 있기는 참 아, 그렇게 어, 많지 않는 것 같은데 참 오늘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우리 귀한 목사님들 설교를 듣다 보니까 어떤 분은 큰, 쉽게 말하면 큰 저기 있으면 어떤 분은 다리에 대해서, 어떤 분은 머리에 대해서 이렇게 각자가 받은 그 사명들, 그 메시지를 하나 다루면서 야, 아버지가 이렇게도 하시고 이렇게도 하시고 참 이렇게 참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일을 참 하시니까 감사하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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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족하지만 저도 목회를 참 아, <laughs> 짧은 시간 아닌데 아, 거여동에서 이제 처음 들으신 분도 있고 또, 아, 또 하다가 송파도 하다가 거여동에서 하다가 저도 이 달란트가 전도예요.
아멘.
음, 저는 이제 수십 년 이 전도를 하면서 현장에서 복음을 전해서 이렇게 세워서 힘든 교회에다가 세워주고 그 지금도 그런 목사님들하고 계속 연결이 돼서 너무 이게 아버지 앞에 감사한 게 그때 참 그렇게 해준 게 참 감사하다 이렇게. 근데 아버지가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각자가 그 달란트를 어, 주셔서 그렇게 하게 하시는데 얼마나 아버지 앞에 참 감사하고 그래요. 근데 드리다가 아, 이제 거여동에 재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아버지 어떡할까요? 그러고 있는데 이제 저기 이천, 이천 그, 아, 여주, 여주 그 전철 있는데 그 거기다가 이제 아, 땅을 좀 사서 교회를 아, 지으려고 하니까 주님이 막으시더라고요, 거기. 그래서 이제 그걸 또 어, 계약까지 다 하고 이제 처음부터 해놨는데 조금 저거 하고는 그냥 또 접고. 근데 경기도 삼동을 하나님 어, 그쪽으로 또 가면 어떡할까요 하고 왔는데 거기 마음을 주셔 보는데 거기 교회를 아, 지어놓은 거를 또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또 계약이 다 돼가서 일주일 남았는데 청계산에 가서 아버지 앞에 기도했어요. 아버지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도를 했는데 내려오니까 거기가 불이 나버렸어요 또. <laughs> 그래서 또 뛰었어 조금.
음.
<laughs> 그러고 있다가 아, 주님, 아, 저희들은 또 삼동에 집이 있으니까 경기도 광주 삼동.
음.
그래서 아버지 어떡할까요? 그러고 있는데 지나가는데 아, 너무 좋은 경치가 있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저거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런데 그걸 주셨어요. 이제 샀어요. 그러고 있는데 거기가 너무너무 뭐 좋아요?
아멘.
경치가 좋아. 그래서 아, 그리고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경치가 좋아서 우리 청년들하고 이 예배를 드리자. 예배를 드려서 이 지금 우리 여기서 드리다가 또 하나님 뜻이 있을 거다 이러고 있는데 조금 있으니까 코로나가 왔어요.
아, 코로나가 와서 어떡하지? 근데 청년들이 목사님, 아, 우리가 찬양하고 기타 치고 피아노 칠 테니까 이걸 해서 내보냅시다. 그래서 그래, 저, 나도 그런 마음이다. 왜냐하면 이 코로나를 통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침체돼 있고 영적으로 약해져 있으니까 우리 이렇게 앉아서 찬양, 옛날에 우리 은혜 받을 때 앉아서, 그리고 내 달란트가 가정가정마다 다니면서 예배 드리면서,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주시면 그걸로 세우는 그 일을 하나님이 시켰으니까 그렇게 하자. 그래서 앉아서 <laughs> 끝날 때까지 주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앉아서 꿇어 앉아서 계속 다리가 너무 아파요. 근데 꿇어 앉아서 찬양을 부르면서 메시지 전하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목사님들을 위해서, 육십만 군인들 국방을 든든히 지켜, 장로님 이십오만, 막 삼십만, 막 저, 다 이렇게 기도를 그렇게 막 했어요. 하고 딱 났는데 이제 주님께서 코로나가 끝나니까 그만하라는 마음을 주셔서 앉아서 하는 거. 그래서 그러고 나니까 그게 이제 방송이 나가진 거였지. <laughs> 그래서 이제 이분들도 만나고 <laughs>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막 만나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 하나님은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지 우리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 처음에는 우리가 신앙을, 아, 저도 어릴 때 예수님을 만나서 살아봤지만 처음에는 우리가 막 하려고 하는 게 많아요. 그래 이제 자꾸 가면은 나는 할 수 없다는 게 자꾸 내려앉아. 내려앉은 만큼 성령님은 내 위에서 나를 이끌어서 나를 서주시는 그 일을 하게 되면서 그리고 인도받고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어떻게 만나냐 중요한데 예수님은 인격적으로 만나셔야 돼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인격적으로 예수를 만나야 비바람이 오고 어떤 환난, 고통, 죽음, 질병, 죽음 앞에 정말 제가 여기 서기까지 죽음 앞에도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주님 안에 있어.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왕이신 주님이 내 안에 있는데 포기라는 건 되지 않도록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예, 인격적인 주님을 만나셔서 그 안에서 내가 에베소서처럼 넓이 깊이 높이 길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는 것이 그게 생활, 생활이고 그렇게 다져질 때 견고한 신앙으로 세워지더라고요. 아멘. 자, 오늘 저는 여기를 그럼 우리의 모든 분들이 다 목사님 분들, 귀한 분들 다 잘 아시지만 오늘도 세계에 또 많은 방송에서 또 많은 분들이 또 전 세계에 오늘도 우리 복음을 듣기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오늘 왜냐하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랬는데 아, 여기를 읽어보니까 아, 저희들 항상 이 아까 참 여기 감사한 게 다들 말씀이 전부 다 풍성하게 있어서 난 그게 제일 좋아요.
아멘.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이 딱 그 터가 세워져야 견고해 흔들리지 않는 신앙에 대해서 마태복음도 내 말을 듣고 지키고 그렇지 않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이지만 반석 위에 세운 집인데 오늘날 참 이게 아 그렇지 않는 것도 많은데 참 오늘 말씀이 풍성하게 있어서 아 참 귀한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아주 끝까지 제가 은혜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 오늘 여기 보니까 데살로니가 오 장 아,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아멘.
예수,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피차, 음, 피차 아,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랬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든지 깨든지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하셔요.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 예수님 오신 목적이 우리를 구원하고 임마누엘 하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구원하고 임마누엘 하러 오셨어요. 여러분, 저는 늘 그것을 참 좋아해서 성경을 말씀을 예배를 드릴 때마다 항상 그 말씀을 하는데, 여러분 구약에는 우리가 우리 대신 양이 죽었잖아요. 양이 안수하니 안수해서 양이 그거 내 대신 죽어, 죽은 죽음으로 하나님 용서했거든요. 신약에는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피를 부으시고 우리 지금 용서하셨거든요. 용서, 우리 죄를 용서하셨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여기 계시고 안에 계신 데가 없이 일하시는 주님인데, 그분은 우리와 피차 오늘도 함께 계시기를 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임마누엘 하러 오셨어요. 우리 주님 나와 함께 하러 오셨어요. 이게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도 새벽에도 너무 감사한 게 멀리 할 것 없이 새벽에도 너무 감사한 게 아, 저를 위해 기도를 많이 하나님 시킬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 이 세상에 제일 내가 행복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주님을, 하나님을 안다는 자체.
아멘.
여러분, 이 어두운 흑암 가운데 빛 대신 주님이 오셔서 나를 예수님을 믿게 했다는 거예요.
아멘.
모든 사람이 믿어지지 않는 분, 여러분 예수님 안 믿는 사람 많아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내가 믿고 저 천국을 바라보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이 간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아버지.
아멘. 그래서 일어나면 예수님 성령으로 나와 충만하게 계셔서 성령 인도받는 삶을 오늘도 해주세요.
아멘.
그러고 하면 성령님이 우리 속에 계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디든지 오라면 가거든요. 운전해가지고 밤에 저번에도 열두 시에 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왜? 빚진 자니까. <laughs> 그래서 아버지 내가 빚을 갚아야 되는데 갚을 길 없고 주여 수십 년에 만나준 예수, 그 한 번도 세상 빠지지 않도록 나를 이렇게 이끌어주신 예수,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주여 아버지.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내 안에 계시 일어나면 주님 내 안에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다. 또 주님이 믿어지잖아. 저 천국이 믿어지잖아. 이게 난 너무 감사해서 아버지 너무 감사해요. 이게 나의 너무너무 감사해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부활하신 주님 우리 안에 오늘 성령으로 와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안 되면 오늘날 많은 이단들이 많아서 카톡방송 사오는 일이 많은데 여러분 기초가 단단히 세워져야 돼요. 집이 세워지지 않으면 안 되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 죽으시고 부활하신 성령으로 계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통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분이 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함께 계시기를 원한대요, 주님이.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뭐예요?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항상 기뻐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신앙생활은 기뻐하는 거예요. 비가 오나 바람이 오나 죽음이 오나 어떻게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의 힘을 빌려서 날마다 기쁨을 달라. 아까 우리 말씀 목사님께서도 우리 또 목사님들 말씀하신데 우리가 남을 미워하든지 시기하면 성령님이 탄식을 하시니까 늘 우리 속에는 성령 충만함을 달라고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기쁨이 넘쳐요. 어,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 항상 기뻐하라.
아멘.
비가 오든지 바람이 불든지 힘들든지 힘이 든다고 넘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애굽의 종됐던 것을 기억하고 항상 기뻐하라. 기뻐하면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근데 이 기쁨이 어디서 오냐?
아멘.
오늘날 뭐 이거 세상 이게 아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과 십오 장과 십육 절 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기쁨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인격적인 주님이 내게 오시면 기쁨이 넘쳐요. 그 기쁨을 가지고 우리가 그러면 그분이 누구예요? 성령님이시잖아. 주님이시잖아.
아멘.
그분이 넘쳐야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증거가 일어나서 많은 영혼을 살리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항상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 감사하는 자에게는 감사의 조건이 자꾸 줘요. 제가 요 이야기는 하는데 저는 이제 옛날에 성막하시는 우리 교회 강문호 목사님 밑에서도 제가 제법 있었는데 여러분 수십 년 전에 자 그러면 여러분 어, 항상 기뻐하라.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근데 저는 거기서 신앙생활하면서도 신앙보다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우리 다니 늘 뭐냐면 모든 게 여러분 성령이 충만하고 인도를 받고 복음을 전하면 늘 범사에 그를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져요. 모든 것이 다 증거를 줘요. 내가 복음을 전하다가 아버지 오늘 저 십 퍼센트만 먹고 싶은데 놔주면 안 됩니까?
가락시장에 가서 전도를 해요. 그러면 시퍼런 거 끝날 때까지 모르세요. 아멘. 어, 그렇게 감사할 수밖에. 그러면 그걸 먹을 때마다 어머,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 주셨네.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갖고 뭘 감사. 아, 이건 우리 아버지 주신. 왜? 살 수 없어. 그럼 어떤 일은 신발이 아버지 저 신발을 주셔. 그럼 이 신발을 내가 갖고 감사하다고 교회에서 그래. 아니, 아니. 아버지가 주셨어. 왜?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아멘.
그러다 보면 신앙이 뭐 되냐? 범사에 감사가 자꾸 나오게 돼요.
아멘.
왜? 모든 게 아버지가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감사하는 자에게는 감사의 조건이 자꾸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사십 년 가까이 된 어, 전도사님도 있고 강도사님도 있고 권사님들도 서울 와서 전도한 분들이 있어요.
아멘.
근데 거짓말을 못해요. 왜냐하면 그, 그러고 다녔기 때문에. <laughs> 어, 이거 모든 건 아버지가 다 주시니까 범사에 감사가 되더라고요. 아멘.
아멘.
감사할 때 기쁨이 넘치고 감사할 때 자꾸 주셔.
아멘.
어, 그 자꾸 주셔. 저거요. 아버지 이거 이거요. 그러면 다 주셔. 어, 어, 정말 아버지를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리라. 오늘 항상 기뻐해.
아멘.
기쁨은 내가 오는 게 아니고 성령께서 내 안에 기쁨을 주시니 그 기쁨이 진정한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항상 감사, 범사에 늘 인정을 해야 돼.
아멘.
하나님 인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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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잠언 삼 장에 보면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 길을 지도하리라. 이거는 네 가는 길에 장애물을 끝 거쳐주시고 끝까지 너를 지켜준다. 우리 항상 감사할 때 감사할 조건이 자꾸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거 아니네. 보이잖아요. 그래서 기도. 기도해 보시면 기도의 그 맛이 아버지 부르면 옛날에는 구말리장창 계셨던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임마누엘에서 나를 통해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기도 항상 기도하라 그랬어요. 오늘도 우리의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해 죽으신 주님, 부활에 부활하신 주님을 모시고 임마누엘에서 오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면 저 천국은 우리 거예요. 왜? 믿음으로 가기 때문에 본인들이 잘 알아요.
아멘.
내가 믿음이 있어 천국 가는지 믿음이 없어서 지옥 가는지 그건 본인이 알아요. 누구 말할 거 없어요. 모방할 것도 없어요. 나는 제일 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천국 가는 믿음이 천국이 믿어지잖아요. 천국이 영적으로 보여지다시피 하잖아요. 근데 뭘 말해? 내가 하나님이 잘났대. 본인에게 믿음이 다 있는 거예요. 그렇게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아까 목사님들 말씀하신 천국 가면 예, 정말 잘했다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사랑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